저는 이걸 안 쓰려고 그랬거든요. 사실 생일이 즐거움이 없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 엄마가 저를 낳는 달만 돌아오면 늘 몸이 그렇게 아파요. 너무너무 아프셔서 어쩔 때는 막 두꺼비 얼굴이 됐을 때도 있고 거의 며칠을 누우셔서 일어나시지를 못하는 날이 더 많으셔가지고 그냥 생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그냥 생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렇게 가수란 꿈을 그냥 향해서 저는 그 시간을 버티고 달려오다 보니 어느덧 서른아홉의 나이에 이렇게 큰 축하를 받으면서 많은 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참으로 꿈만 같고 이게 기쁨이고 즐거움인 거라는 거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저와 엄마에게 해주시는 말씀 중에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마이진님 낳아주셔서 감사해요 라는 한마디 한마디와 그리고 병마와 지금 많이 싸우고 계신 팬분들이 저라는 가수를 알게 되고 삶의 의욕도 생기시고 호전되고 있다는 말씀들을 해주실 때마다 어쩌면 이런 말씀들이 제가 태어나서 가수하길 잘했구나, 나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게요. 저도 안 울고 싶어요. 그래서 아,
아이씨.
아, 아마도 이게 저를 낳아주시고 지켜주시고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포기하지 않고 함께 버텨준 엄마께 제일 큰 효도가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김아진으로 잘 키워주셔서 고마워요. 이제 블루님께서, 블루님들께서 마이진을 낳아주셨으니 앞으로 잘 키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와, 제가 쓴 말 중에 이게 제일 멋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